하루가 왜 이렇게 짧은가 싶기도 한데 오늘 내 늙은 일병을 면회하러 간다. 오케이. 와초리 백화점. 예.
왜 오줌 쌈?
인사 한번 해주세요. 군인의 태도가 불량하네. 호. 예. 신라 가든. 수. 내 인생 첫 면회다. 그리고 마지막 면회가 될 것 같다. 고기 두께 뭐야 이거.
저 힘줄 아니야?
지방이지 뭐. 니 왜
등심 ROKA
저거에 또 꽂혔겠지.
저 새끼 인스타 라이브.
등심.
네.
잘려 쉬워. 잘 안 잘려. 안 익으면.
감사합니다.
응. 네.
얘도 다 먹어주네.
야, 야, 빨리 먹어, 빨리.
후.
를 잡으면 안 된다. 맛있게 잘린 거. 니 왜 이렇게 피곤해 얼굴인데?
피곤해 보여?
어, 정신 차려.
아, 그래? 어제 잠을 많이 못 잤어. 요즘 약간 불면증이야.
냉면이 안 풀리네. 콩나물 얹고 하나 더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돌솥밥. 히. 돌솥밥을 퍼내고 된장을 넣어서 끓이면은 된장죽이 된다더라고. 예.
예.
슬램덩크를 아직 다 안 봤다고?
그거 왜 봐?
30년 인생 헛살았네.
벌써
와, 개부럽다 진짜로. No, 아베. 이게 감성이구만.
성동광진에서 그래도
나무 빠레대에다가 이걸로 의자 만드는 게.
1000명일걸?
저기 아저씨한테 물어보지, 맘스터치 아저씨한테.
모른대. 군부대는 찍으면 안 돼서 하늘만. 하늘 너무 좋다 오늘. 날씨도 너무 좋고. 히. 싸걸었노. 가방 일로 둬. 아니. <laughs> 친구한테 한 말인데.
아니 왜 이렇게 무례한데?
괜찮아요. 새겨들면 되지 뭐 이해하면 되지 뭐.
제가 좀 못 배워서.
호, 레드. 기름이 없다. 오, 진짜 멈추면 밀 생각으로 진짜 겨우겨우 왔다. 씨. Errday Jinju. 예. 얼대는 커피 타고 있다.
He says welcome. Oh shit. Shit.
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?
그냥 본 이거 bone이랑 doubling이랑
Shit. 오호. Mood. No mic.
여기 있다 마이크.
난 뛰어간 그 지팡이를 들고 그 손잡이를 어깨에 견착해 머리팡 퓨웅퓨웅 또 살려줘. 퓨웅.
키.
머리가 엄마를 겨냥한 것처럼 이쁜 여자들과 돈은 영점이 제일 많지. 몇 개는 잃었고 또 한참이 남았고 되게 무서워도 아직 억은 우습고 부엌은 절뚝거리는 엄마의 지팡이로부터 다시 순금으로 만들 엄마의 지팡이까지. 그치?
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아마도 난 울겠지. 아마도 난 울겠지. 왜 그때 몰랐을까? 시간은 참 무섭지. 시간은 참 무섭지. 마지막엔 어땠을까? 마지막이라니, 마지막이라니 무슨 말을 해야 할까? 그저 난 울겠지. 그저 난 지난 날에 흘러갔었던 참 예뻤었다는 그 순간 속 우리를 보며 사과 같았던 감사함에 불구하고 미워함과 내 욕심으로
두 번째 verse 그 들어갈 때 들어볼게. 그
세상을 살아가는 게 난 이제 지쳐버렸어 시발.
와, 나 이거 중3 때 쓰던 헤드폰이다. MDR 700. 예. 쉣.
들어갔는데 여성분들밖에 없어가지고 여자 기숙사인 줄 알고 아씨 들어와도 되나.
재즈. 떡관종. 개귀엽네. 예. 예. A-Train, A-Train, 쭈슈. 관심도 없네. 쟤 뭐해? 너 뭐해?
예. 예. A-Train. 쭈쭈.